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너입니다. 네, 오늘 또 이 피파 돌아왔는데요. 저번에 호날두로 했죠. 호날두가 없는 호날두전. 오늘은 그러면 메시가 없는 메시전으로 메시, 네, 리오넬 메시, 메시전으로 한번 경기 가봅시다. 76, 제가 77. 거의 막상막하일 것 같아요, 지금. 아니, 저걸 못 뺏었어? 아, 골이야? 아, 나, 저는, 유벤투스가 왜 여기 나와있지? <laughs> 요즘 유벤투스 말이 많죠. 아, 저렇게 들어갔구나. 저는 옆에 비켜가는 줄 알았어요. 나가고. 아, 야, 슛. 아, 빗나가네. 아니, 패스하라니까? 일단 길게 줘, 길게.
그냥 저기서 슛을 때렸으면 될 뻔했는데. 패스하시고 또 패스하시고 슛을 하시고. 근데 왜 골키퍼가 저까지 나와있지? 골 먹히면 어떡하려고? 홀론하게 불러야죠. 자, 1대0. 잘했어. 이제 꽤 오네. 페널티야? 오케이. 나가. 페널티 안 먹혀서 다행이에요. 아니야. 침착해. 자, 침착합시다. 골 다시 넣을 수 있어요. 야, 이걸 이렇게 뺏으면 안 되지. 나가. 길게 슛해. 아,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.
90분인데, 아. 친선 경기야, 이거? 야, 90분이야. 이거 차면 바로 휘슬을 불어야 되는데. 자, 무승부입니다. 1대1 무승부. 받을 건 받고. 네, 여러분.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피파를 메시전으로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주가 아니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이 게임 좀 해달라고 게임 이름을 좀 써주시면 제가 한번 찾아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할게요.